다른 사람들은 잘 몰랐습니다. 그저 동네를 성실히 돌며 조용히 살아가던 부부라고만 기억했지요. 하지만 그 속에는 말하지 못한 오랜 싸움과 사랑이 있었습니다. 여보, 나 오늘 시장에 갔다 왔는데 왜 간 건지 잊어버렸어. 그 한마디는 남편 종호의 가슴을 먹먹하게 했습니다. 아내는 늘 기억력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장보기 목록도 외워나갔고 누구 생일이며 어떤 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촘촘하게 기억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내의 기억은 서서히 부서져 갔습니다. 처음엔 이름을 잊었고, 다음엔 약속을 잊었고, 나중에는 남편의 얼굴조차 잠시 헤매는 날이 생겼습니다. 종호는 병원에서 알츠하이머 초기입니다 라는 말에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내의 손을 한 번 더 꼭 잡았지요. 아내는 점점 어린아이처럼 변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어김없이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여보, 오늘이 무슨 날이야? 종호는 늘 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 같이 사는 날이지. 좋은 날이야. 아내는 그 말을 들으면 마치 처음 듣는 듯 웃으며 말하곤 했습니다. 그래, 좋은 날이네. 종호는 밥을 짓고 약을 챙기고 목욕을 시키고 밤에는 혹시나 잠결에 집을 나설까 문에 안전장치를 달았습니다. 딸은 종종 와서 도우려 했지만 종호는 말했습니다. 괜찮다. 너희도 너희 삶이 있지 않느냐? 네 엄마는 내가 책임져야지. 아내가 종호를 알아보지 못하는 날이 늘어갔습니다. 그럴 때마다 종호의 가슴엔 바람이 드는 듯 아팠지만 그는 묻지 않았습니다. 나 알아보겠어? 그 질문은 아내에게 상처일 테니까요. 어느 겨울밤이었습니다. 아내는 소파에 앉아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종호가 다가가 담요를 덮어주려는 순간 아내가 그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종호 씨. 한참 만에 처음으로 들은 자신의 이름. 종호는 그 자리에 얼어붙듯 서 있다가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응, 나야. 나 여기 있어. 그리고 아내는 이어 말했습니다. 여보, 나 미안해. 기억이 자꾸 없어져. 종호는 떨리는 손으로 아내의 손을 감싸쥐었습니다. 괜찮아. 네가 잊어도 나는 기억해. 우리가 함께한 시간은 내가 대신 기억할게. 아내는 그 말을 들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종호도 결국 숨기지 못하고 함께 울었습니다. 세월은 잔인했습니다. 돌봄은 점점 더 버거워졌고 종호의 몸도 지쳐갔습니다. 그리고 어느 아침 딸이 집에 왔을 때 종호는 아내 옆 침대에 조용히 누워 있었습니다.
마치 자는 사람처럼 평온한 얼굴이었습니다. 딸은 울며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아빠, 아빠가 먼저 가셨어. 하지만 아내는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 듯 고개만 갸웃했습니다. 종호 씨 어디 갔어? 나 종호 씨 기다리는데. 딸은 대답 대신 아버지가 남긴 수첩을 펼쳤습니다. 거기엔 단 한 문장이 반복되어 있었습니다. 내가 기억할 수 있을 동안 너는 잊어도 된다. 장례식 날 아내는 영정 앞에 서서 조용히 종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손을 뻗어 사진을 쓰다듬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종호 씨. 그 한마디에 주변 사람들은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비록 기억은 사라지더라도 사랑은 사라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시간이 더 흘렀습니다. 아내는 요양원에서 지냅니다. 기억은 여전히 제멋대로 사라지고 돌아오지만 이상하게도 매일 저녁이면 창가에 앉아 같은 방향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종호 씨 오늘도 좋은 날이네. 그렇지? 마치 곁에 있는 남편에게 이야기하듯 사람들은 말합니다. 기억이 사라지면 사랑도 사라지는 것 아니냐고. 하지만 종호와 그의 아내를 기억하는 이들은 압니다. 진짜 사랑은 기억 속에 사는 게 아니라 사람 안에 남는 것이라는 걸.